10월 24일 금요일 새벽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시고 주님의 은혜로 충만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찬송가 301장 찬양하심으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새 찬송가 301장, 통일 찬송가 460장, 지금까지 지내온 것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새 찬송가 301장, 통일 찬송가 460장, 지금까지 지내온 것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몸도 맘도 연약하나 새 힘 받아 살았네. 물 붓듯이 부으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거리에나 험한 산 길 헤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주님 다시 뵈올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멀잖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아멘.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예배하고 기도하고 또 주님의 은혜를 받게 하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삶은 오직 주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것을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찬양 드린 것처럼 우리가 살아오는 것, 또 우리가 낙심하고 어려운 중에서도 오직 주님의 은혜가 충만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온전하게 살아갈 수 있음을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그러므로 주님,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을 간절히 찾고 주의 은혜를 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은혜로 살아간다는 것을 늘 믿고 고백하면서 은혜가 있으면 우리가 온전히 살아날 수 있다라고 하는 믿음으로 다시 한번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 이현 자매님 늘 기억하여 주시고 주님의 은혜로 주님의 보혈로 낫게 하여 주시고 회복하여 주시고 가족 가운데 또 은혜와 평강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교회 안에 아프신 분들 주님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셔서 회복하여 주시기를 구하고 낫게 하여 주시기를 구합니다. 은혜로 채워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오니 우리 모두 안에 기도할 때마다 은혜로 채워주시고 이 아침에도 주님 앞에 은혜로 채워주시고 또 말씀으로 또 성령으로 충만한 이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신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신 말씀은 스가랴 9장 9절에서 17절까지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스가랴 9장 9절에서 17절까지 말씀을 제가 한 절, 우리 성도님들께서 한 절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찾으셨으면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스가랴서 9장 9절에서 17절까지 말씀입니다. 시온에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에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내가 에브라임의 병거와 예루살렘의 말을 끊겠고 전쟁하는 활도 끊으리니 그가 이방 사람에게 화평을 전할 것이요 그의 통치는 바다에서 바다까지 이르고 유브라데 강에서 땅끝까지 이르리라. 또 너로 말할진대 내 언약의 피로 말미암아 내가 내 갇힌 자들을 물 없는 구덩이에서 놓았나니 갇혀 있거나 소망을 품은 자들아 너희는 요새로 돌아올지니라. 내가 오늘도 이르노라. 내가 네게 갑절이나 갚을 것이라. 내가 유다를 당긴 활로 삼고 에브라임을 끼운 화살로 삼았으니 시온아, 내가 네 자식들을 일으켜 헬라 자식들을 치게 하며 너를 용사의 칼과 같이 갖게 하리라. 여호와께서 그들 위에 나타나서 그들의 화살을 번개같이 쏘아내실 것이며 주 여호와께서 나팔을 불게 하시며 남방 회오리 바람을 타고 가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그들을 호위하시리니 그들이 원수를 삼키며 물 맷돌을 밟을 것이며 그들이 피를 마시고 즐거이 부르기를 술 취한 같이 할 것인즉 피가 가득한 동이와도 같고 피 묻은 제단 모퉁이와도 같을 것이라. 이날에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자기 백성의 양떼같이 구원하시리니 그들이 왕관의 보석같이 여호와의 땅에 빛나리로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의 형통함과 그의 아름다움이 어찌 그리 큰지 곡식은 청년을 새 포도주는 처녀를 강건하게 하리라. 아멘. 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신 말씀 스가랴서 9장 9절에서 17절 말씀을 통해 왕관의 보석같이 빛나는 회복, 왕관의 보석같이 빛나는 회복이라고 한 제목으로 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스가랴 9장부터는 이제 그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그 미래에 대한 예언이 등장하고 되고, 또 그 미래에 대한 예언은 그 이스라엘 백성을 회복하는 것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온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회복이 담겨 있는 메시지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어제 살펴본 말씀은 이제 이스라엘을 뛰어넘어서 그 주변의 모든 강대국, 사실은 온 세상을 다스리신 하나님의 능력을 또 말씀하면서 온 세상을 심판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을 나눴습니다. 그리고 이 스가랴서의 9장의 이 말씀이 그 200년 뒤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알렉산더 왕의 그 통치와 점령으로 인해서 이 말씀이 그대로 성취되는 것까지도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게 하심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온 세상을 다스리고 계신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오늘도 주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향하신 하나님의 예언이요 또 회복의 말씀이지만 또 이 말씀은 온 인류를 향하신 하나님의 말씀이고 회복인 줄을 우리가 또 알게 되는데, 이 말씀을 통해서도 우리 안에 회복이 있고 또 은혜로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 스가랴서 9장 9절 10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시온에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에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셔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내가 에브라임의 병거와 예루살렘의 말을 끊겠고 전쟁하는 활도 끊으리니 그가 이방 사람에게 화평을 전할 것이요 그의 통치는 바다에서 바다까지 이르고 유브라데 강에서 땅끝까지 이르리라. 아멘. 네, 이제 오늘 본문 스가랴서 9장 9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의 핵심은 새로운 왕이 오신다. 왕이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신다라고 하는 메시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왕이 어떤 일을 하시는지를 앞서서 그 왕이 어떤 분이신지를 설명하는 분이 9절부터 10절까지 내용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다시 말해서 9절 보시면 시온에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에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이거 다 이스라엘 백성을 향하는 말인데 두 번이나 반복해서 크게 기뻐하라, 즐거이 불러라. 이거는 이제 단순하게 뭐 기쁨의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전쟁에 승리했을 때, 완전히 나라가 회복됐을 때, 뭐 우리나라로 치면 이제 광복이 일어나가지고 독립이 되어서 대한독립 만세라고 모두가 나와서 소리치고 기뻐했던 것 같은 그런 놀라운 나라가 회복되는 역사, 또 온전한 구원이 있을 때, 또 전쟁에서 승리했을 때 고백하는 찬양, 고백하는 외침, 찬양을 이제 기뻐하라, 즐거워하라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왜 기뻐해야 되나? 보라, 내 왕이 내게 임하셨다. 이렇게 왕이 말씀하고 계시죠. 왕이 오셨다. 왕이 너희 가운데 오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히 포로되었던 사람들에게, 또 나라를 잃었던 사람들에게 가장 큰 힘은 무엇이겠습니까? 나라를 회복할 때 다시 한번 그 나라가 회복된 나라가 더 이상 뺏기지 않을 것이다. 더 이상 두려움이 없을 것이다. 그 나라를 지킬 왕이 있다라고 하는 메시지만큼 확실한 구원의 메시지, 또 축복의 메시지는 없을 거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나라가 회복되는 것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나라를 영원히 다스리고 영원히 지킬 왕이 오셨다라는 것은 최고의 이제 메시지, 구원의 축복의 말이 되는 것이죠. 그러면서 그 왕은 어떤 분입니까? 공의로우신 분입니다. 그리고 구원을 베푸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겸손한 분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또 10절에 보니까 능력이 커서 모든 전쟁에 이기시면서 그 전쟁의 이기심을 통해서 화평을 전하시는 분이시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겸손하시고 구원을 베푸시고 또 공의로우시고 화평의 왕, 겸손의 왕, 화평의 왕, 또 공의로운 왕이 바로 새로운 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무래도 이 말씀은 당장은 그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말씀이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이제 새로운 왕이 올 것이다, 회복이 올 것이다 라고 하는 이스라엘 나라 자체 회복을 말씀하는 것이기도 하지만, 우리가 잘 알듯이 이 말씀은 누구에 대한 말씀입니까? 바로 메시아에 대한 말씀이고, 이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말씀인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약의 말씀 속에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다시 말해서 새로운 왕으로 이스라엘 백성한테 나타나실 때 예수님은 바로 이 예언을 성취하시고자 무엇을 타고 예루살렘 성으로 입성하십니까? 나귀 새끼를, 한 번도 멍에를 매지 않았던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면서 바로 이 말씀 스가랴 9장 9절에서 10절의 말씀을 성취하셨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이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성경의 말씀을 지금 해석하기 때문에 오늘의 이 모든 말씀이 이스라엘의 회복뿐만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성취, 또 우리 안에 이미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삶 속에 어떤 일을 행하시는지를 생각하면서 이 말씀을 묵상해 봐야 될 줄을 믿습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오셔서 어떤 일을 이루십니까? 크게 세 가지를 이루시는데, 회복을 이루어주시고 언제나 전쟁에 이기게 해주시고 특별히 우리 가운데 은혜로 풍성하게 하신다라고 하는 말씀을 나눌 수가 있겠습니다. 첫 번째, 회복하신다라고 하시는 말씀 11절, 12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또 너로 말할진대 내 언약의 피로 말미암아 내가 내 갇힌 자들을 물 없는 구덩이에서 놓았나니 갇혀 있으나 소망을 품은 자들아 너희는 요새로 돌아올지니라. 내가 오늘도 이르노라. 내가 네게 갑절이나 갚을 것이라. 아멘. 네, 여기서 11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이스라엘 백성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없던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냐면 갇혀있던 사람들이다. 물만 없었지 구덩이 속에 갇혀서 자기 힘으로 그 구덩이를 빠져나올 수 없던 존재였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바벨론의 포로였기 때문에 갇혀 있었고, 우리와 같은 일반적인 사람들은 왜 갇혀 있습니까? 자기의 죄 때문에 갇혀 있습니다. 세상의 악 때문에 갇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뭐라 말씀하십니까? 내 언약의 피로 말미암아. 이 말씀도 예수 그리스도를 아주 증언하는 중요한 말씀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시고 나아가서 어떻게 죄 가운데 구덩이에 빠져 있고 악으로 말미암아 죽음 가운데 있는 우리를 구원하셨습니까? 바로 십자가의 피로 구원하신 줄 믿습니다. 십자가가 하나님과 우리의 언약이 되는 것이고 그 십자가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하셨다. 11절 말씀 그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진 것이죠. 그러면서 12절 말씀에 좀 중요한 말씀을 하는데 갇혀 있으나 소망을 품은 자들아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갇혀 있지만 하나님을 부른 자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에게 구원이 임하는 줄을 믿습니다. 갇혀 있으면서 그 갇혀 있는 처지를 원망한다든지 또 그 갇혀 있어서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으면 구원이 이미 임하였음에도 불구하고 구원의 손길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구원의 자리로 나오지 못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갇혀 있지만 소망을 품고 갇혀 있지만 하나님을 부르고 결정적으로 갇혀 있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은 구원을 받게 되는 줄을 믿습니다. 그런 자들은 요새로 돌아오고 주님이 갑절로 갚으신다. 구원이 일어나게 됩니다. 언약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언약의 피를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뒤에는 승리가 임하게 됩니다. 우리 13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유다를 당긴 활로 삼고 에브라임을 끼운 화살로 삼았으니 시온아, 내가 네 자식들을 일으켜 헬라 자식들을 치게 하며 너를 용사의 칼과 같이 하리라. 아멘. 예, 여기서 이제 유다 이스라엘 백성을 회복하셔서 그들을 활로 만드시고 화살로 만드시고 결정적으로 용사의 칼과 같이 만드시겠다. 하나님의 승리를 주시겠다고 약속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포로된 자들이 어떻게 힘이 있겠습니까? 무슨 전쟁의 능력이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함께 계시기 때문에 그들은 승리하게 됩니다. 이 말씀이 14절 15절에 연결되는데요. 14절 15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들 위에 나타나사 그들의 화살을 번개같이 쏘아내실 것이며 주 여호와께서 나팔을 불게 하시며 남방 회오리 바람을 타고 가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그들을 호위하시리니 그들이 원수를 삼키며 물 맷돌을 밟을 것이며 그들이 피를 마시고 즐거이 부르기를 술 취한 것 같이 할 것인즉 피가 가득한 동이와도 같고 피 묻은 제단 모퉁이와도 같을 것이라. 아멘. 예. 이 말씀이 이제 15절의 마지막을 보면 피로 가득하다라는 말 때문에 좀 무섭고 두렵게도 여겨지겠지만 이것은 이제 악인들의 피가 이제 가득하게 넘쳐서 완전히 그들은 죽임을 당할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이 되게 됩니다. 14절 15절의 말씀을 보면 또 사실은 13절부터 보면 중요한 말씀이 뭡니까? 여기선 다 모두가 여호와께서라고 하는 말로 시작된다는 겁니다. 14절도 여호와께서, 또 중간에 주 여호와께서, 또 15절에 만군의 여호와께서, 그리고 13절에 결정적으로 내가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우리 삶의 모든 전쟁은 그 전쟁의 주체는 누가 되신다? 하나님이 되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하고 우리가 주님을 의지하기 시작할 때 온전히 새로운 왕이시고 언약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기 시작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싸우신다는 것을 꼭 기억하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용사의 칼처럼 되겠지만, 그래서 우리가 직접 나가서 승리를 취하게 되겠지만 결국 싸우시는 분은 누굽니까? 하나님이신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승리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싸우실 줄을 믿습니다. 새로운 왕이 오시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왕이 되실 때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싸우게 되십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가운데 은혜와 평강과 축복이 가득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16절, 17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 날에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자기 백성의 양떼같이 구원하시리니 그들이 왕관의 보석같이 여호와의 땅에 빛나리로다. 그의 형통함과 그의 아름다움이 어찌 그리 큰지 곡식은 청년을, 새 포도주는 처녀를 강건하게 하리라. 아멘. 네. 자, 이 날에, 이제 구원의 날에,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새로운 왕으로 임하시는 날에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여기서 계속은 그냥 여호와, 만군의 여호와라고 말을 했는데 이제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로마서의 말씀처럼 우리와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우리와 하나님이 화평케 되는, 화목하게 되는 관계가 되자 우리는 그분의 양떼와 같이 된다. 그분이 돌보시는 양으로 진정한 회복과 은혜를 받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면서 우리의 신분이 어떻게 바뀌냐면 왕관의 보석같이 바뀌게 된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왕관의 보석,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는 보석으로 우리를 사용하시는 줄을 믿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랑거리가 누가 됩니까? 우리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왕이 왕관을 쓰고 왕관에 보석이 박혀 있는 것이 그 왕의 자랑거리 아닙니까? 내가 왕이다. 내가 왕임을 드러내는 것이 왕관이 되고 왕관의 보석이 되는데, 하나님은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어떻게 드러내시느냐? 우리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을 통해서 그분이 하나님 되심을 드러내시겠다라고, 우리를 통해서 영광 받으시겠다라고 말을 하고 있어서 우리가 신분이 바뀌고 하나님을 영광 드리는 귀한 삶으로 살게 되겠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17절에 놀라운 말씀이 있는 것이죠. 형통함과 아름다움이 가득하고 청년들과 처녀들이 강건한 나라가 되겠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이 완전한 회복을 의미합니다. 사실 우리도 마찬가지지만 우리가 구원받고 복을 받는 것도 좋지만 우리 가족이 진짜 복을 받았다라고 고백할 때 어디까지 복을 받아야 우리 가족이 복을 받았다고 말합니까? 우리 자녀들이 복을 받고 우리의 자녀들의 자녀들, 우리 손자, 손녀들까지 정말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안에서 풍성한 은혜를 누리게 될 때, 그때 비로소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아, 우리가 정말로 형통하게 되었다. 우리가 정말로 복을 받았다라고 말을 하지 않겠습니까? 이제 이 17절의 말씀이 우리와 같은 그런 말씀입니다. 우리의 자녀들, 우리의 자녀의 자녀들이 복을 받는 상황, 형통함과 아름다움이 가득한 상황, 주님의 은혜로 충만한 상황이 임하겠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형통함이 어떻게 가능합니까? 다시 9절 말씀을 기억하셔서 보라, 내 왕이 내게 임하시리니. 왕이 오실 때 우리 가운데 형통함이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이 말씀은 이스라엘의 회복을 얘기하지만 우리가 분명히 말씀드린 것처럼 메시아에 대한 예언이며 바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언인 것을 우리가 받아들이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께서 오셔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언약의 피를 흘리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언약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위해서 싸우시고 우리 가운데 한량없는 복을 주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말씀을 우리를 향하신 약속으로 받아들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어떠한 상황 속에 있든지 간에 예수님이 나의 왕이시면 공의로우시고 겸손하시고 평화의 왕이시고 또 전쟁에 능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왕이시면 내가 이기지 못할 것이 없다라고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 되실 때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시고 형통함과 아름다움이 충만한 하루 되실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왕이신 또 새로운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하면서 예수님만 바라보고 또 예수님만 찬양하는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귀한 말씀을 통해서 크신 은혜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무엇보다 메시아를 향한 예언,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신 예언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묵상하면서 우리 삶 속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왕이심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은 겸손의 왕이시며 공의의 왕이시며 평화의 왕이심을 다시 한번 고백하고 무엇보다 우리의 삶의 구원자이심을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우리가 십자가를 의지하고 십자가의 보혈을 의지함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는 오늘 하루 되게 하여 주셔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왕이심으로 말미암아 구원과 승리와 은혜가 충만하다는 것을 또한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이름만 부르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주기도문 하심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노력과 의지가 아닌 오직 주님의 그 뜻 안에서.